자, 이 문제는 좀 배경 지식이 있어야 되는데요. 이 배경 지식이 뭐냐면 만약에 x의 삼 승이 a다 그러면 이거 실수입니다. 실수. 근이 몇 개냐면 세 개예요. 삼 차 방정식은. 근데 실근은 몇 개냐? 실근은 무조건 한 개입니다. 왜 그러면 삼 차 방정식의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냐면 요렇게 요렇게 생겼거든요. 그렇죠? 돼, 안 돼요? 이해됐어요? 그렇기 때문에 삼 차식은 무조건 실근 한 개를 가질 수밖에 없다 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고요. 자, 그러면 대체 얘네가 의미하는 건 뭘까? 여기다가 영이 아닌 세복소수 알파, 베타, 감마를 곱해준다면 이게 베타, 감마, 감마, 알파, 어, 알파, 베타 이렇게 되거든요. 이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죠? 자, 그러면 세 근의 합이 얼마?
영,
영인 거고 두 개씩 합한 게 얼마다?
영,
영이다 이거예요. 그렇죠? 그럼 무슨 말이냐면 잠깐만. 자, 그러면 이 삼 차 방정식의 세 근의 합이 영이고 두 개씩의 곱이 영인 거예요. 그러니까 이 방정식은 x의 삼 승 어떻게 되는 거야? 뭐 마이너스 c는 영이다 이런 식으로, 그렇지?
음,
될 거란 말이야. 그지? C는 뭐야? C는 알파, 베타, 감마 곱한 거죠. 이해되나요? 음. 자, <clears throat> 잘 보세요. 근데 이 지금 중요한 게 뭐냐면 복소수잖아요. 그죠? 근데 이게 무조건 세, 근 세 개를 하는데 실근 하나를 갖고 나머지 두 개는 허근이에요. 그 실근은 내가 이제 알파라고 잡고 이 두 개는 허근이라 한번 잡아볼게요. 아시겠어요? 아니 그러면 생각을 해봐. 이 C가 뭐가 되냐면 이 실근은 근 대입해도 되는 거잖아. 대입하면 알파 삼승이 이렇게 되는 거야.
어,
이해됐어? 그러면 x 마이너스 알파 x의 제곱 알파 x 플러스 알파의 제곱은 영인데 실근 x는 알파가 있고, 그지? 돼, 안 돼?
음,
얘는 뭐야? 나머지 근은 이게 베타 감마일 것인데 그 근이 x는 어떻게 되는 거야?
이,
네, 이 이분의 마이너스 알파 뿔마 루트 얼마 한다? 어, 마이너스 사에이씨니까 마이너스 삼 알파의 제곱 이렇게 되죠. 그걸 좀 정리해 보시면 어떻게 되냐면 이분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뿔마 루트 삼에다가 얼마다? i다 이렇게 되는 거야. i가 아니지. i가 여기 붙고 알파가 밖으로 나갈 수 있어. 알파가 붙는 거야. 이해됐어?
음, 음,
됐어? 음흠. 그러면 허근이 일단 이 둘 중에 하나다 이거예요. 이해돼 안 돼요?
음,
이해됐어요? 그러니까 이 둘 중에 누가 누군지 몰라 지금. 그치? 그러니까 내 마음대로 정해도 돼. 어차피 정해주는 거 없으니까. 자, 그러면 잘 봅시다. 결론적으로 지금 문제가 뭐냐면 x의 삼 승은 알파의 삼 승이라는 방정식에 근이 알파, 베타, 감마라는 것이 그런 그래?
네.
그렇지? 어, 그리고 이 알파는 됐고 베타는 뭐다? 베타는 글씨가 안 써져. 베타는 이분의 마이너스 플러스 루트 삼 i의 알파이면서 감마는 이분의 마이너스 마이너스 루트 삼 i의 감마이다 이거지. 그래 안 그래? 자, 이렇게 베타 감마까지 구했어요. 이걸 가지고 우리가 뭘 구한다? 이제 위에 거 구해볼게요. 여기 있는 거 가지고. 자, 먼저 알파분의 얼마? 감마 구해야 되고 베타분의 얼마? 알파 구해야겠죠? 자, 이거를 나누시면은 어떻게 돼요? 어이구, 어떻게 돼요?
이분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삼
이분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i가 되겠죠. 그죠? 자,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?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 i의 얼마?
i 이
이가 되는 거지? 그럼 이에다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i에다가 얼마?
사.
분모 사가 될 거야. 그러니까 이제 이가 되겠지. 이걸 어떻게 하는 거야? 바를 씌웠어요. 여기는. 그죠? 바를 씌웠습니다.
음.
보이시죠? 바를 씌우다 보니까 얘가 플러스가 되겠네요. 그죠?
네.
이 둘이 더하라 이겁니다. 정답 얼마가 되는 거야? 마이너스 이다라고 되겠죠.
마이너스 일.
음.